매일 10분씩 하루에 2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규리입니다. 엄청 아픈데 도무지 원인을 찾을 수가 없을 때 그때 이거를 체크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몸을 조절하고 있다는데요. 도대체 이게 뭘까요? 궁금하시죠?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는 히어로를 모셔봐야겠죠. 정형외과 전문의 고태홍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픈데 원인을 모르겠어요. 너무 답답하거든요.
네.
이걸 체크해야 된다면서요?
몸이 이제 피로감을 느끼고 무기력해지고 잠을 자고 싶은데 잠을 못 자고 소화불량 오는 때가 있죠.
와, 이거 다 <laughs> 내 사연인 것 같아요.
병의 초기 증상들이 이게 건강에 적신호거든요. 요게 이제 진행하게 되면 안구 건조증도 올 수 있고 이명이 오거나 두통, 현기증, 고혈압, 저혈압, 위궤양, 변비, 설사, 성기능이 떨어지거나 면역력이 떨어지고 이로 다 말할 수가 없죠.
아, 어머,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이게 다 관련이 있다고요? 어떤 걸 체크해야 되는 건가요?
요게 바로 자율신경계를 체크해야 됩니다.
자율신경 관리만 잘하면 앞서 말씀하신 그 지긋지긋한 증상들이 없어질 수도 <laughs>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자율신경이라는 게 뭐냐면 내 몸에 자연 치유력이 있거든요. 그거랑 비례한다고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불면증은 잠 못 자는 거잖아요. 소화불량은 여기고, 안구건조증은 여기고, 두통, 다한증. 너무 부위가 발생하는 부위가 제각각이에요.
네네. 관여하는 곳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그림처럼 뇌신경 일부가 척추를 따라서 몸을 들어가거든요. 그 몸 안에 있는 모든 장기를 얘가 좌지우지해요.
자율신경에 이상이 생긴 건 어떻게 제가 알 수가 있을까요?
잠을 편히 못 잔다든지 소화불량이 온다든가 이런 증상이 있었을 때는 자율신경 기능에 문제가 좀 생겼구나 하고 알아차리셔야 돼요.
네. 네. 나의 일상의 밸런스가 무너졌을 때 자율신경계에 문제가 있구나라는 거를 어떻게 체크를 하면 되죠?
그렇죠. 네네. 간단한 검사를 알 수가 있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양쪽 손목하고 왼쪽 발목에 전극을 대고 이 심장 박동수의 변이도를 체크하는 기계 장비가 있습니다.
네.
3분 정도면 끝납니다.
<gasps> 3분 정도?
네.
3분 정도면 너무 금방 끝나네요. 근데 이렇게 검사하면 어떻게 뭐가 나오는 거죠?
네네. 자율신경계의 기능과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의 그 활성도를 알 수가 있어요.
어머나, 가봐야겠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빨간색이 교감신경이고 파란색이 부교감신경을 나타내는 겁니다.
네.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이 양쪽 두 갈래로 나뉘어져서 이게 이 두 가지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교감신경은 우리가 이제 어떤 질병에 걸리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긴장, 어떤 몸의 신체에 위험한 증상이나 상황에 대처했을 때 그걸 이겨내는 신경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작동을 하게 되면은 아드레날린, 그다음에 부신피질 호르몬 이런 것들이 분비가 올라갑니다.
예. 많이 들어봤어요.
이게 올라가니까 호흡이 빨라져요. 그리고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혈압 올라가고 우리가 이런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탄수화물 대사도 올려주고 긴급 상황에 대처하는 신경이 교감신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부교감신경은 완전 그 반대인가요?
반대로 몸을 이완하고 뇌파를 안정시키는 거예요. 그럼 몸이 편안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잠을 자고 싶을 때 잠을 편하게 자고 밥을 먹었을 때 소화가 잘 되게 하고 스트레칭을 많이 하면 몸이 시원해지고 통증이 없어지잖아요.
네.
다 이게 부교감의 작용입니다.
선생님, 좀 전에 자율신경의 그 기능과 밸런스를 조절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